칠월 십구일 날 턴어라운드종목 하나 더 추천하겠습니다. 파인디지털 하는 건데요. 이 종목 사실은 저는 이거 얼마 전에 추천했었죠. 그래가 오늘 팔았습니다. 팔았는데 이게 팍 쳤다가 거의 평당 한 육천 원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쳤다가 얼마까지 쳤노 하면은 육천 원 한 사백 원 이까지 올라갔었죠. 그리고 다시 쭉 빠져내려왔습니다. 지금 사시라는 건 아니고요. 요게 만약 요렇게 아래로 눌림목을 줘가 내려오면은 오천 원까지, 오천 원이 무너지지 않는다 하면은 한번 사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종목은 그 거래량으로 보면은 살아 있습니다, 지금. 그리고 관심이 계속 집중되고 있어요. 파인 디지털을 제가 앞에서 추천했으니까 그 동영상을 참고해 가시면서 현재 가격에서 사시라는 건 아니고 현재 가격부터 하단부에 오천 원까지 한번 매수해 보십시오. 앞에 동영상도 한번 보시고요. 거래가 잘해 보십시오. 칠월 십구일 날 파인 디지털 하는 거니까 참고하이소. 끝.